자, 지권의 변화, 판 경계에서 일어나는 지각 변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우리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판의 경계는 발산형, 수렴형, 보존형. 자, 발산형은 서로 멀어지는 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수렴형은 서로 가까워지는 걸 말하고요. 보존형은 서로 이렇게 비켜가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데, 이렇게 이제 판과 판이 이동 속도도 다르고 그 다음에 이동 방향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발산이 되기도 하고 수렴이 되기도 하고 보존이 되기도 합니다. 자, 판이 있는데, 자, 얘는 만약에 2m/s로 가고 있고요. 얘는 5m/s로 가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얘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얘들 둘 사이는 점점 멀어지죠. 그러면 얘는 이제 발산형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까워질 수도 있죠. 이런 건 수렴형이고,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멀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것은 발산형이죠. 그래서 멀어지면 발산형이고 가까워지면 이제 수렴형입니다. 이렇게 세 개 기억하고 그 다음에 그림을 보면서 잠시 볼 텐데, 여기 보존형 있죠? 자, 발산형, 그 다음에 수렴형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쭉 그림이 막 되게 복잡하게 나오죠. 자, 요런 것은 이제 자세히 볼 텐데, 발산형 같은 경우는 지금 해령, 바다와 바다가 만약에 멀어질 때는 이제 해령이 생기고, 자, 보존형은 변환 단층이 생기고, 그 다음에 수렴형은 이제 습곡산맥도 생기고, 또 여기서 보면 해구도 생기고 등등이 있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발산형. 자, 발산형은 멀어지는 건데 해양판과 해양판이 멀어지고 대대가 멀어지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해양판과 해양판이 멀어질 때는 해령이 생기고요. 대륙판과 대륙판이 멀어질 때는 열곡대, V자 열곡대가 생기고요. 대표적인 열곡대는 동아프리카 열곡대입니다. 그래서 열곡대 기억하고 여기서 해령 기억합니다. 해령. 해령은 대서양 중앙해령과 동태평양 해령 등을 기억하면 좋겠고요. 자, 얘들은 천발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화산 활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런 이제 지각 변동에 대해서 이제 할 텐데, 자, 요 화산이 일어나는 그 경계는, 자, 세 가지가 있거든요. 자, 일단 발산형 경계에서 지금 해양판과 해양판이 멀어질 때, 대륙판과 대륙판이 멀어질 때 있고요. 섭입형에서, 조금 있으면 이제 수렴형 배우거든요. 수렴형에서 섭입형. 섭입형의 경우 이제 화산 활동이 일어납니다. 자, 화산 요거 세 가지 외웁니다. 해해, 대대, 그 다음에 섭입형. 천발 지진은 모든 지형에서 다 나타납니다. 지각 변동으로. 자, 그 다음에 수렴형 볼게요. 자, 수렴형은 세 가지 있어요. 대해, 해해, 대대. 여기 한 개 더 있는 거죠. 아까 충돌형, 발산형보다, 그죠? 발산형은 금방 해해, 대대가 있었고, 자, 수렴형은 해해, 대해, 대해 한 개 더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해양판, 해양판. 일단 해양판이 들어가면요. 밀도가 큰 해양판이 아래쪽으로 섭입해서 이쪽이 지각 변동이 심해요. 이쪽이 지각 변동이 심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으로 갈수록 이제 심발 지진, 요렇게 밑으로 가면 심발 지진이 일어나죠. 심발 지진. 깊은 곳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얘들 다 화산 활동이 활발합니다. 그죠? 화산 활동. 그래서 일단 해양판이 이렇게 섭입하는 것은 화산 활동이 활발하다. 화산 활동이 활발하다는 거 알아두고 심발 지진까지 일어난다. 알아둡니다. 심발 지진. 자, 여기서 대륙판과 해양판이 있으면 해양판이 밀도가 커서 대륙판 밑으로 갑니다. 자, 이쪽에서는 해구가 만들어지고 여기서는 습곡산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일본 해구, 일본 열도 같은 경우 습곡산맥의 종류로는 안데스 산맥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해양판과 해양판은 마리아나 해구 하나 기억하면 되겠죠. 요 해구가 생기고 판이 소멸되는 곳입니다. 발산형 경계는 아까 해령이었잖아요. 해령은 판이 생성되는 곳이고요. 맨틀의 대류가 일어날 때 상승부입니다. 상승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제 해구는 반대예요. 이렇게 판이 소멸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충돌형인데요. 대대죠. 대대. 자, 대륙판과 대륙판인데 습곡산맥 같은 경우에 여기에 해당되고 히말라야 산맥.
화산 활동 거의 없습니다. 천발, 중발이죠. 자, 중발은 충돌형. 여기서만 중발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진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천발, 중발, 심발이 있는데 천발은 다 모든 경계에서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자, 중발은 충돌형에서 일어납니다. 충돌형, 수렴형에서 충돌형 있죠. 자, 충돌형이 대대죠, 대대. 그러니까 히말라야 산맥 같은 경우 기억하면 되고, 자, 심발은 섭입형에서 일어나요. 자, 섭입형은 매나 수렴형이죠. 해해, 대해. 요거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화산활동, 자, 세 가지 한번 볼게요. 일단 발산형에서는 다 일어나죠. 발산형이 대대, 해해가 서로 발산하는 경우, 그 다음에 수렴형에서 섭입형, 섭입형에서 또 화산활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올 적마다 정리를 해둡니다. 자, 그 다음에 보존형인데, 자, 보존형은 지금 보면은 변환 단층 기억하면 되죠. 얘하고 얘가 지금 수평 방향으로 서로 어긋나고 있죠. 산 안드레아스 단층이 여기에 해당되고 천발 지진은 발생이 되고 화산 활동은 없어요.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가 발산형 했고, 그 다음에 수렴형 했죠. 그 다음에 보존형 했고, 자, 발산형은 대대, 해해 이렇게 있었고, 자, 수렴형은 3개 있었죠. 일단 대대, 해해, 대해 이렇게 있었고, 보존형은 어차피 이렇게 어긋나는 거. 자, 그러면 여기서 대대, 대륙판과 대륙판이 멀어질 때는 열곡대가 생겼고요. 해양판과 해양판이 멀어질 때는 해령이 생겼고요. 자, 수렴형에서 대대, 대대가 서로 이제 충돌하는 거죠. 충돌할 때 습곡산맥 같은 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해해가 서로 충돌하면 마리아나 해구 같은 게 생겼고, 대해가 충돌했을 때는, 만났을 때는 아까 호상열도 같은 게 생겼죠. 자, 보존형은 산 안드레아스 변환 단층처럼 변환 단층이 생겼습니다. 자, 이상 설명을 마칠게요.